등혁훈.
아, 그래요?
일로 와.
아, 저요?
안녕하세요.
선, 선배님, 선배님 머리도 예쁘게 놔줘.
그래.
이, 이거는 아직 안 넣을 거예요. 여기다 둘 거예요.
응. 다올 오빠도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넣어, 넣어.
차.
우리 아이 컨택하게 해놓.
그래.
우클릭, 그 잡은 상태에서 우클릭하면 돌릴 수 있어.
어, 그러네.
에, 에.
그리고 다른 것들을 빼서 옆에다가 꽁쳐놔.
다올 오빠 머리 돌아가. 아, 됐다. 아, 사이 좋아 보인다. 됐다. 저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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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새.
뭐야? 아, 얘가 부수는 거야?
어. 오케이. 자.
어떻게 하는 건데? 죽여버려?
아니, 아니, 됐다, 됐다. 자, 이제 아이템을 실으러 가자. 어? 아, 여기?
어?
가보자고.
저기 뭐 또 있...
아까 오면서 봤던 것들을
Good.
했으니까 그냥 갑시다.
응.
Hi.
야.
Hi.
얘네 왜 이렇게 아직도 시무룩해?
그러니까.
지쳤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늘은 네가 주인공이야.
어, 여기 뭐가, 아.
자, 이제 카트에다 다 싣고 넣자.
내가 여기 났어.
안녕하세요.
큰 것부터.
캡처.
아야.
이거부터?
어.
아, 올리라고? 돈다발. 원숭이.
오케이. 자, 부활 주문.
뭔데요?
뭐, 뭐든 해봐요.
비비.
삐삐.
오빠 머리 올라.
우리 먼저 도망갈까요? 이거 마지막인데?
아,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도망가, 도망가.
런!
예, 문단속도 해.
넌 뭐 네가 해놓고 얘는 아니라고 그러냐?
죽어, 이씨. 도망쳐! 도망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냥 빨리 와!
이거 내려치자.
빨리 오세요! 이게 의미 없어요. 빨리 오세요! 그냥 오세요!
의미가 없어?
그냥 오세요! 넘어오세요! 왜냐면 이, 왜냐면 이미 다 반납을 했기 때문에 돈이 안 돼요.
티티, 티티.
아, 그러네.
아.
그냥 죽이고 싶어서.
<laughs>
<laughs> 복수에
영아, 영아.
아, 아?
실패하다.
아까 용호 선배님이 너 게임할 때 목소리가 되게 달라지.
아, 뭐라고?
게임할 때 너 목소리가 되게 달라진대.
못 알아들었다고 한다.
뭐라고?
아.
<laughs>
<laughs>
뭐라고?
<laughs>
헤헤.
뭐라고?
영희 너 성우 같대.
<laughs>
아?
전성 잘하네.
아, 모래시계 만져보고 싶었는데.
아, 그거?
모래시계?
어.
우와, 뭐야, 저거?
근데, 근데 용호 선배님 모래시계 진짜 잘하신.
아. 아, 진짜?
아.
아, 나는 뭔지 몰랐어.
<laughs> 우리 죽어서 죽은 자의 대화했어.
선배님!
성우, 성우 형.
어?
우와.
어, 튀어!
<laughs>
아, 방금.
스턴이잖아. 안 죽어.
이거 뭐야?
선배님!
볼트 잭.
선배님!
성우 형, 나 올려줘.
저 아는 사람이, 저 아는 사람이
<laughs>
음.
선배님 말 한마디에 녹아내릴 것 같다고
아, 진짜?
유부남도 사랑한대요. 어떡하죠?
어.
어?
어쩔 수 없죠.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선배님 재밌죠? 이거 재밌던데.
성우 형, 나 올려줘. 나 올려줘.
아,
근데 나 왜 작아진 거야?
내가 올려줄게.
해봐.
나 죽었어?
제가 안 놓아드리고 있어서.
작아졌다는 게 무슨 말이죠?
나 죽었니?
안
아니요, 안 죽었는데요?
안 죽었어요.
좋으셨어요?
그 피해를 받아가지고
근데 내, 왜 내가 자,
아, 내가 이렇게
쭈그러들었어요.
왜,
올려서 던지는 거구나.
왜 내가 Q, Q를, 나 Q를 누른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된 거야?
너 올려, 올려줄게. Q 눌러봐.
그 피해
영아, Q 눌러봐.
아, 근데 그게 한 대
받아가지고.
올려줄게.
맞으면, 이제, 맞으면 이제 기절을 합니다, 저렇게.
아!
위에, 위에, 위에 뭐 있나 찾아봐.
아, 스턴, 스턴 때문에 그런 거야?
위에 아이템 있나 찾아봐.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응.
으.
던.
없어.
어?
<laughs> 나 죄송해요.
없어, 없어.
아이템 없으면 내려와.
어.
어,
이거 쏘지 마세요.
와, 돈 짱 많다.
아, 아빠가, 아빠가.
<laughs>
깜짝, 깜짝. 아! 뭐 없나?
<laughs> 용우 선배님 흑화하셨다.
와!
<laughs> 흑화하셨다.
와, 터졌다!
크라웃.
아!
<laughs>
와, 이렇게 터지는 거야?
어, 뭐야?
근데 나도 죽는데?
예, 확률. 맞아요, 확률입니다.
다 같이 죽네.
야, 잠깐만, 아이템 사야지. 생각해보니까.
이건 죽는 게 아니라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이거 죽은 건 아닌가, 이건?
약간 피해를 스턴?
선불, 이건, 어, 와, 누구야?
야, 다 같이 죽는 거잖아, 이건.
이거는 뭐야? 아, 그만 때려.
텀블?
<laughs> 그만 때려. 어, 이거 파란 거. 아, 그만 때려.
그거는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그만, 그만해.
어.
점프한 다음에 Q를 누르면 박치기를 할 수 있어.
박치기?
달리면서 점프 Q 하면, 그러니까 봐봐. 설마 거기 있어봐.
냉.
이렇게 박치기를 할 수 있어.
우와, 우와. 나도, 나도.
와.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적도 때릴 수 있는데, 이거는
오, 짱이다. 재밌다, 재밌다. 어, 여기도 바깥에가 보이네?
텀블 런치. 아! 아! 이거 재밌는 거다. 텀블 윙스는 재밌어.
야, 재밌는 거 알려주지 마.
어.
<laughs> 선배님 근데 거기서 안 나오세요?
<laughs>
편하세요 거기?
음. <laughs> 그냥 혼자 있고 싶어, 내버려둬.
그, 여, 야, 세부마.
아?
일로, 일로, 일로.
다사, 다사.
김다울만 만지지 마, 나.
<laughs> 안 돼, 안 돼.
김다울 내려놔.
어머, 내...
만지지 말래.
불다리기. 다올이 미움받았네.
내 거야.
<laughs> 안 돼.
내 거야, 와, 내 거야.
안 돼.
어, 프라이팬이다.
다올이는 존경, 존경하는 만큼 괴롭히네.
프라이팬도 사야지.
아우, 아파. 저기요. 조심히 다니세요.
아, 미안합니다. 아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배고프지 않니, 얘들아?
괴롭히지 마.
어,
<laughs>
저기요, 일로 와.
뭐, 사, 사주시게요?
죄송합니다.
내가, 내가, 내가 이...
죄송합니다. 아! 에, 아파요. 아파요. 괴롭히지 마세요.
세부마 일로 와봐.
왜?
하지마, 알았지?
알겠습니다.
아, 뭐 하는 거야, 선배님.
언제 나오려고 해.
아니, 맨날 승희 오빠 열심히 쇼핑하고.
<laughs> 그거 마음에 들어?
아,
그거 살래?
어? 아니, 근데,
그거 살래?
아이고.
그런가?
야, 한-
근데 잘 못 맞추,
어.
오늘 한두 번이 아니야.
이거 그거야? 기절시키는 거야?
그러나 봐.
어, 맞아, 맞아.
근데 들고 다닐 자신이 없어.
원래 이런 게임이야.
<laughs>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게임 나가냐?
야, 원래 이런 게임인데 이 게임은 너만 그렇게 해.
버둥버둥거리는.
아, 제가
아니, 다올 형이 자꾸 선배님 화장실에 넣어.
게임 안 해.
어떡하지?
그래, 게임에서라도 그래야지, 어쩌겠니. 마음껏 갖고
게임에서도 안 되면
정확하게 파악하셨군요.
놀아.
제명권이야. 선배를 화장실에 넣다니 제명시켜야 돼.
정확하게 파악하셨군요.
또, 또 시작이야, 또.
자, 한다.
또 시작이야?
선, 선배님 하면은 뭐라 해서 형이라도 해야 돼.
<laughs> 너도 눈치 않는 게 있구나, 다올아!
한다. 같이 할까요?
<laughs>
<laughs>
아유, 또 왜 이렇게.
기, 가자, 선배님.
갑시다.
네.
우리 옮겨드리자, 선배님.
아, 그 박격포가 있어야 되는데, 박격포.
아, 어, 누구야, 나 때린 거.
우리
아, 그 롤링 발칸?
어.
한 명씩 담당하자.
뭘.
용우 선배님 옮겨드리자.
<laughs> 우와, 엄청 많이 샀다.
그냥 수레에 앉아 계시면 우리가 끌고 다니면 되지 않나?
그래, 날 짐으로 생각하고 써라.
<laughs>
나는
능력치 많이
어?
잠깐 뭐 좀 먹고 올게.
샀어요.
나 그냥 데리고 다녀라.
이거 이거 후라이팬 드리자. 선배님. 잡는 거 좋아하시잖아.
선배, 요거 무기 들고 한번, 네, 어,
어, 어, 뭐. <laughs>
아우, 아우,
예, 저런 겁니다.
어? 아니, 나 안 쳤는데?
헤이! 아, 선배님이시구나.
가만 들고만 있었는데 부딪히기 닿기만 했는데 그렇게 되네? 안 쳤어.
이게 그, 물리 엔진이 그래가지고, <laughs>
영화 미안해. 아니야, 진짜 안 쳤어.
흠.
잠깐만, 아, 우선,
야, 이거 너무 해롭잖아, 이거.
재미나 먹고.
내구성도 있어, 게다가.
그, 그, 이 단 점프하고 싶으신 분!
없어요.
아니, 근데 이건 왜 산 거야?
그럼 내가 해야지.
그 후라이팬 있으면 애들 귀신 잡을 수 있어요.
때려잡을 수 있어요.
자신이 하늘을 날고 싶다. 자신이 하늘을 날고 싶다.
야, 이거 잘 싸우는 사람이 해. 다오리 네가 해야 돼. 이거 컨트롤 지금 이거 잘하잖아, 이 게임.
뭔데? 하늘 날면 뭐가 좋아?
저, 그
그냥
난
신이죠.
멀리 날 수 있어.
애초에, 애초에 이 키마로 컨트롤하는 걸 잘 못해. 맨날 마우,
난 이거 먹을래.
아, 그걸 맞다.
그, 패드만 써가지고.
패, 패드로 하시지.
자, 골라서 하나씩 자 드세요. 그냥 좋아 보이는 거 드세요.
스피드 프린트?
나 체력 사십일밖에 없는데.
왜?
어,
어, 줄게.
내가 티...
나눠줄게.
예이.
힘, 내가 힘 먹을게.
나도 한 입 줄게.
감사합니다.
야, 방송하는 사람 이거 하나 먹어.
뭔데?
방송에서.
이거 날아다닐 수 있는 거야.
방송을 잘하게 된대.
아, 진짜요?
<laughs> 어, 레드불
<laughs>
그럼, 그럼 성우 형이 먹어야 되잖아.
같은 거야, 레드불. 날개를 달아줘.
이거 하나 남았어. 그래.
스태미나, 스태미나 사십 인분 이거 하나 드세요.
나.
자, 먹어.
나. 아싸.
오케이,
나,
힐 줘, 힐
가자.
나 근데 하나 먹었는데.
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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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그래, 일로 와봐.
어, 힐 줄게. 등대.
일로 와봐.
여기 체력도 있어요, 밑에 체력.
자, 좋다.
이거 풀피라서, 풀이라서 나중에 먹어도 되고.
응.
아, 그래? 애, 애껴놓자.
산은 산이요.
어.
가자. <laughs> 지쳤어.
가자.
대본이도 좀 주고.
산은
감사합니다.
산은 산이요.
산이요.
자,
물은 물이로다.
진주강시로다.
어?
진주 강씨로다.
아.
자, 창문 좀 봐.
출발하겠습니다.
와, 너무 재밌어.
까르, 깔깔.
재미없나 봐.
정치가 너무 재밌어.
오 레벨.
헤드맨. 헤드맨의 저택이래.
어?
어, 뭐야?
우리가 몇
뭐야?
뭐야?
단계까지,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이게 뭐야?
일식이다.
이게 뭔데?
이게 뭔데?
크레센트 문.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트럭에는 어 삼십오가 회복되고
아우리스토. 삼십오.
응.
뭐지?
어, 이거 뭐 이거.
방금 나 못 봤어, 못 봤어.
나 영어를 못 읽어.
해석 좀요.
어, 성우 형 거 보자, 성우 형 거.
어?
해석돼 있잖아, 성우 형 화면.
이미 근데 지나갔을.
아니야, 성우 형 저거 한
내 것도 근데 안 돼 있었어.
아,
삼십
영어 잘하는 사람
그러면
초
없음?
이게 새롭게 업데이트된 거라서 그냥 일식 때는 몬스터가 그냥 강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보이는데? 아,
갑시다.
재밌겠다!
그러니까 일식 먹고 싶다.
아,
먹어.
다리 그러하여.
맛있겠다.
이거는
우리 오늘 중식 먹었는데.
나도 아까 저, 짜장면 먹었는데.
어?
헉!
어?
저희 같이 먹었나요?
짬뽕 먹었구나.
어, 저희 돈데.
카트가 없어.
<laughs>
카트 여기 있어요.
데스티니, 데스티니. 우와, 무섭게 생겼다, 맵이.
어, 여기 뭐지?
아, 이거 너무 어둡잖아,
처음 보는데?
위로 올라가서
젠장.
<laughs>
아, 밤눈이 어두운디.
나 너무 싫잖아, 이런 거.
응? 못 올라가.
이제 저런 데를 이제 누가 올라가냐면, 그 이 단 점프 있는 사람이.
여기에는 뭐 없어 보이지?
이 단 점프 어떻게 하는데?
아까 아이템 있었잖아.
먹었는데 어떻게?
점프 그냥 스페이스바 두 번 눌러.
안 되는데?
되잖아.
되는 거야 이게?
근데 너 이 단 점프 안 먹었잖아.
형이 나 먹으래서 먹었는데?
아, 그거는 뭐냐면 달리면서 점프하고 컨트롤 눌러봐.
어, 나다. 이단 점프.
달리면서 점프하고 컨트롤?
어.
난가?
Q다 Q Q Q Q야 Q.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이거?
티비.
이게 티비야 이거?
응.
어? 얘 좀 받아주십시오. 저 위에요.
아, 던져? 던질 수 있으면 안 했겠지?
에?
다섯 개 잠깐만. <laughs>
그냥 갖다 놓을까? 갖다 놓자.
갖다 놓자 우리.
어.
현명하시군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얘 되게 쉽게 깨집니다.
나 알지, 잘 깨는 거.
<laughs> 다이아몬드인데도 잘 깨짐.
어디로 가야 돼?
어? 알고 가는 거 아니야?
칠천사백 원짜리 항아리 깨먹었어.
반대야, 반대. 반대야, 반대.
아, 다이아몬드 잘 깨지는 건 진짜 에바다.
어머, 이게 뭐야?
왜?
어머, 이게 뭐야? 화면이 돌아가.
아, 그거
어?
저 뒤에 뒤에
오르골이야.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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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야, 뭐 있어, 뭐 있어.
가오나시구나. 아씨!
어, 우리 아이템 터지는데? 야, 후라이팬 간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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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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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가오나시, 가오나시. 도망자. 아.